이번에 릴리코츠에서 세일한다고 해가지고 어, 제가 평소에 사고 싶었던 애들도 이렇게 다 세일하길래 세 가지를 사봤는데 사고 나니까 다 약간 좀 블랙 계열이네요. 아무튼 이번에 세일을 해서 이렇게 세 가지 사, 사봤어요. 이 앙고라 크롭 니트는 지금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더 귀엽고 예쁘네요. 이 크롭 기장도 딱 제가 좋아하는 크롭 기장이라서 예쁘고 이 넥라인도 좀 이렇게 깊은 유넥이라 가지고 목선도 길어 보이고 목이 진짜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을 준다 해야 되나? 그리고 이 끝소매가 이렇게 돌돌돌 말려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. 네, 감사합니다.
것 같다는 그 생각이 있었어 혹시? 혜진 씨. 혜진 씨? 혜진 씨가 누구지?
그래도 아침에 먹으려고 샀던 건데 못 먹고 지금 퇴근 거의 아홉 시거든요? 지금 먹어요. 너무 배가 고파서 안 되겠어. 지금.
어떻게
음.
그치, 나는 볼 수도 있지. 그러니까 하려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. 음. 그 동생 돼야 된다는 느낌? 전 어떤 느낌을 받냐면 좀 그거 어르신이 하는 거잖아요.
그럼 뭐야, 어떻게 차라리 어르신 말투가 낫다는 거지. 밥 먹을
그래서 그게 약간 근데 좀 아, 부러워, 부러워요?
부럽죠. 네. 부러워요.
어.
안녕하세요. 소프트 아이스크림 콘 하나랑요. 감자튀김 큰 사이즈 하나요.
아이스크림 콘 하나, 프렌치 후라이 라지 사이즈 하나 맞으신가요?
네, 케첩 좀 많이 주세요.
네, 추가.
<laughs>
여긴 조금 넓다.
오.
안녕하세요. 사천오백 원입니다.
맛있는 작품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나가실게요.
네.
진짜 오랜만에 온다, 여기. 거의 한 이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. 우와.
그 그래서 다시 이제 그냥 그 댐들도 다시 공유에 가서 다시 처음에 가서 끼워가지고.
있어. 귀엽다, 너네. <laughs> 아, 여기가 우리 집인가 봐.
<laughs> 안 잘려? 이 정도면 파, 어이? <laughs> 망치 아니야? <laughs>
오랜만에 이 모델링 팩을 좀 해보려고요. 아비브 건데 이번에 모델링 마스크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
소문 따위 썩어 없어질 줄 알았는데 내가 순진했더라고. 공소시효 때문에 숨었다. 전신 성형을 확실히 알겠네요. 공식적으로 살아있는 차성욱 씨를 마지막으로 본 게 조혜원 씨고 이후 차성욱 씨는 나 조사받으러 온 거 아닌데 제보하러 왔어요. 그러면 그때 나보다 먼저 찾아온 여자가 있었어요. 박원희 당시 수사기록상으로는 조영
괜찮아.
당신이 죽어질 수 있을 만큼 사랑했어요, 그 사람.
하고 지금 택배 뜯고 해야 될 게 있어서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짠! 여러분 요거 엄청 잘 아시죠? 이번에 니아르 요 브랜드에서 저한테 이렇게 제품을 제공해 주셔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요거는 너무너무 유명해가지고 제가 너무 궁금했던 애, 아이거든요. 저 원래 좀 이너 뷰티에 되게 진심이잖아요. 근데 딱 요거 두 세트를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앞으로 요걸 한번 먹어보고 차이를 한번 느껴보려고요. 지금 또 붓기 스틱 먹고 있는 게 있는데 요게 좀 딱 일회성이 좋더라고요. 보면은 요렇게 약간 캔디처럼 이렇게 하나씩 뜯어서 다닐 수 있으니까 이렇게 툭 이렇게 들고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 너무 좋아서 항상 너무 궁금했고 이거는 한번 먹어보고 제가 후기도 알려드릴게요. 얘는 진짜 보자마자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언니한테 바로 저 나 주문할래 이러고 주문했어요. 짠! 이번에 저희 가디건이랑 같이 입어봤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바지가 뭔가 이 위에 top들을 확 살아주는 느낌? 살게 해주는 느낌? 저는 스몰에 롱 사이즈로 했는데 길이도 딱 제가 좋아하는 딱 발등 덮이는 길이고 허리도 딱 적당하게 맞아서 예쁘네요. 요렇게.
친구 주고.
짠!
아니다.
맞아.
아니다. 광고 입는 거예요? 광고를 입는 겁니다.
오.
상미 한 나가면 조회수 한 오백 원 더 나올 것 같은데. 부산이요.
오늘 제일 부산 사람이.
대구입니다, 대구. 대구입니다.
우리한테.
예? 서운하네요. 이모 살 좀 쪘네요.
살 빠지 살 빠졌는데? 누가 봐도? 응. 헬스까지인데?
아니, 저번에 비해갖고.
그래. 빠지.
아, 진짜요? 우리, 우리 개 먹고 왔습니다.
네? 네 개? 먹방. 먹방. 누가 오시는 십일월 달에.
그때, 그때.
아빠가 있어? 귀엽네.
몸을 녹이세요.
그거 쬐고 있어.
손, 손 눈 만져가지고.
어, 춥다. 저희, 저희 이거 하나씩 대여할게요. 스케이트.
두 개.
네. 그럼 회사에는 저 아저씨처럼 우리를 끌어주는 역할을 할래? <laughs> 네. 엄청 옛날에 타봤는데, 근데.
엄청 옛날에 타도.
가볼게. 치아 가자. 언니, 담요 질질 끌려. 어, 힘들어, 이제. 야, 이거 진짜 재밌어.
눈이 와요.
응. 눈, 어이씨, 내 손에.
와, 고드름 미쳤다. 와.
규빈아, 규빈아 나와봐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휴 마지막 날인데 이번 저희 신상으로 이렇게 다 입어봤고 요 가디건은 진짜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. 이건 진짜 꼭 하셔야 돼요. 지금 일주일 내내 거짓말 안 하고 입고 있는데 막 이렇게 받쳐 입기도 너무 좋고 나시랑 입어도 예쁘고 그리고 같이 진행하는 블라우스랑 입어도 예쁘고 해서 이렇게 흑청 데님이랑도 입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. 되게 뽀용하게 나온다 여기. 잘 먹을게 현지.
음,
뭐야?
그거 하얗게 나오는데?
그치? 음! 헉! 얘 완전 맛있어. 체리 주빌레 그 잡채.
많이 먹어.
오, 완전 내 스타일인데? 그런 맛을 기대하고 시켰는데 잘 시켰다.
야, 그래도 이 년 거의 다 됐는데. 이 년 넘었다, 이거?
그래. 이거 넘었지? 고양이! 음!
맛있다?
음, 흑임자 완전 맛있어. 먹어볼래?
아니.
왜? 맛있는데. 우와, 귀여워. 짜잔. 현지 아까 뭐 샀지? 호떡?
응,
먹을까, 지금?
응.
경주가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아세요? 짜잔.
나간다.
음!
맛있어.
음, 맛있다.
응.
음. 근데 살짝 딱딱해.
짜다. 응. 그 짜.
감사합니다. 나가주셔서.
아니면 지금 형님 좀 앞으로 당겨.
응.
화장실 못 오게. 좀 오른쪽으로 틀어서 당겨.
응.
아, 왼쪽으로 틀어서.
응, 먹을게.
어. 아, 그래.
하나 따라봐라.
콘술, 콘술러.
저는 운전을 해야 되니까 당신의 대리기사가 되어줄게요.
감사림.
네. 양 많다. 양 많이 주셨나? 어. 좋은데? <laughs> 양껏 먹자. 또 빡 질리게 먹자잉. 음, 맛있다. 음. 이 대창 내한테도 주는 거가?
아니, 나 먹을 거야.
근데 국밥 너무 못생겼어.
찍어볼게요. 와. 빵이,
빵이 없어요.
음. 감자 있어.
맛있는 거야?
모르겠어. 나 처음 먹어본다잉. 음.
음, 음, 음.
음. 괜찮은데? 짜잔.
예쁘게 생겼어.
음.
사람 자체가 굉장히 사랑스러운 것 같아.
음. 음.
맞지?
음.
이거 이제 없던데?
벌써 다 나갔나 보다.
맛있다.
음.
떡볶이 일 인분이야?
음.
음. 마음에 들어. 직원한테 선물 받은 템버린즈 끼워줄 건데 엄청 귀여운데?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. 오, 향 엄청 좋다. 오렌지 향, 씁쓸한 오렌지 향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딱 그 향이 나네요. 향 확 나는데? 이거를 이제 얘가 위로 가게, 이 알파벳이 위로 가게 해서 언니가 준 쿠로미는 안녕, 아, 시나모롤은 안녕. 이렇게. 오, 귀엽다. 그리고 출발하기 전에 니아르브이케어 하나 먹고 출발할게요. 지금 부피가 장난이 아닌데 이거 먹고 차이가 좀 있는지 바로 효과를 한번 보겠습니다. 딱 이렇게 콤팩트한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있고, 짠! 컬러는 보라색 컬러예요. 이렇게. 그냥 깨물어서 먹으면 된다 하더라고요. 음, 파인애플 맛. 아무튼 열심히 대구로 출발을 하겠습니다.
경로로 안내합니다.
미쳤다.
대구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이 빨간 지붕을 아실 텐데 제가 항상 일할 때 먹었었던 진짜 제 소울푸드거든요. 그래서 항상 저희는 이 빨간 지붕 먹고 주씨를 포장해오고 이게 저희 루틴이었단 말이에요. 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. 야, 눈이다! 눈 와요, 여러분. 우와. 눈사람이 되어가는 중. 우와. 일하고 있어가지고.